야심한 밤. 뭔가 밖에서 들려오는 시끌시끌한 소리에 잠에서 깬다. 니들 뭐하냐 지금?
몇 시야 지금? 어?
늦게 일어나가지고 잠이 안 온대서.
에, 그만하고 이제 자야지 이제.
카메라는 왜 트세요, 근데?
아니 자고 있는데요. 시끄럽게 소리가 들리잖아. 이제 그만하고 이제 해산 빨리 해산 해산.
8분 남았어.
8분? 뭐가 8분 남아? 11시에 자기로 한 거야?
어.
빨리 하고 이제 해산.
네.
예인이.
해산?
라고 말하고 다시 방으로 들어왔는데
예, 마네씨가 카메라를 켜고 나온 게 뭔가 재밌는 걸 하고 있나 싶어서 나온 것 같길래 저도 이때다 싶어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엄마가 해산하라고 했잖아.
응.
잠깐 나가서 산책로를 걷고 올까봐.
그래.
예, 예전부터 매조미랑 밤에 나가 놀면 재밌겠다 싶었는데 오늘이 기회다 싶더라고요. 어제 지금 잠 안 오지?
응.
매조미가 잠이 안 오는 이유.
형들 자리에 앉아주세요.
쉬는 날이랍시고 하루 종일 저러고 놀다가 새벽에 잠들어 오늘 늦게 일어나 버렸거든요. 아무튼 집을 나서 봅시다.
나 지금 자는 시간이 9시인데 지금 2시간 동안 안 자고 있어.
야밤에 나오는 건 오랜만이라 매조미도 설레나 보네요.
얘네 지금 나간 거야?
여보세요?
이게 뭔 상황인가 싶어 바로 전화를 걸어봤는데
지금 자고 있다고요.
뭐? 뭐라고?
엄마도 기가 있단다 매조마.
어제 늦게 자가지고 누웠는데 잠이 안 온대.
어디 다녀오게?
여기 산책로 가가지고 좀 걷다 오게. 애초에 그 카메라 켜고 나온 게 우리한테 뭔가 원하는 바가 있어서 나온 거 아니야? <laughs> 어?
열심히 찍고 들어와.
아무튼 간에 좀 산책 좀 하다가 들어갈게요.
알겠어. 뭐 후딱 들어와.
엄마가 뭐래?
엄마가 뭐래? 저는 뒤를 따라가 보겠습니다.
둘이서 과연 뭐라고 놀지 조금 엿보고 와야겠다. 옷 갈아입고 뭐 하다 보니 시간이 지체된 상황. 불이 나게 달려 산책로에 도착하긴 했는데 다행히도 두 사람이 멀리 가지 않아 따라잡을 수 있었다.
저기 있다. 저기 발견했어요.
훌짜! 훌짜 세이. 재밌지?
<laughs>
어, 아빠 이번에 여기.
갑자기 이쪽 보면서 말하길래 들킨 줄 알았네.
이쪽.
저쪽이야?
어.
어.
야, 아빠 이건 뭐야?
아? 다리 운동하는 거.
훌짜! 혼자 세이.
매조미가 자꾸 쳐다보는 느낌이 들지 왜?
일단 두고 우리 운동하는 거나 찍자.
아빠 핸드폰 빠지면 안 되려고.
응? 이건 안 빠질 거야.
어, 뒤에가 뭔가 무서워, 으쓱해.
무섭지?
응. 뒤에 엄마가 따라오는 거 아니야?
아니 대체 어떻게 한 거니?
그럴 리가.
그러나 다행히 남편의 감이 없는 수준이라 들킬 위험은 적어 보인다.
어, 이거 뭐야, 아빠? 이게 막 이렇게 하는 건가?
우와, 뭐야 이게? 아, 거꾸리네 이거.
아빠 이거 어떡해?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. 나 한 번만 도와주라, 저거.
잠깐만. 쉿.
왜?
쉿, 쉿, 쉿. 큰일 났다.
뭐지? 들킨 건가?
왜? 왜?
<laughs>
아무튼 지금 급하게 따라오느라 설명을 제대로 못했는데 지금 달밤에 체조를 나간 상황이라 뭘 하나 한번 지켜볼 예정입니다. 그러다 마지막에 깜짝 놀래켜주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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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근데 너희들 뭐하니?
야, 아빠 구해줘.
아. <laughs> 아이, 잠깐만, 아빠, 나.
야, 아빠 좀 구해줘봐. 아니야, 웃지 말고. <laughs> 아니, 아빠 구해달라.
아우, 나 그거 카메라 들고 왔는데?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지금 우리 아빠가 위기에 처했습니다.
<laughs> 이거 좀 올려줘. 아니 근데 야, 머리 터질 것 같아 아빠.
알겠어.
이거 뭐 하는 거야? <laughs>
재밌어 재밌어 해봐.
복수하려는 것 같은데?
아니야.
어떻게 해?
기댄 상태로 이를 슉 눌러. 슉.
아, 잠깐 내장이 돌 것 같아.
자, 이제 아빠한테 용서를 구해야지.
아, 살려줘.
안 그러면 여기서 뒤로 가는 거야 이제. 우.
아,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조심해야 돼.
그렇게 한참을 놀다 집으로 돌아오는 두 사람. 잠깐만, 너무 가까워지는데?
아, 오, 고양이.
아빠 해봐. 미야오.
아저씨도 쳐다보시네.
아니야, 너희를 보는 게 아니라 나를 보시는 것 같아. 갑자기 카메라를 들고 내 쪽을 찍는 남편.
간다.
들킨 줄 알고 쫄렸었는데 알고 보니 고양이를 찍던 중이었다.
나나나나.
또 어디 가는 거야? 집에 가나?
일단 뒤늦게라도 쫓아가 보는데,
난 내 거야 이미
아니 소다팝 추면서 이렇게 빠르게 이동하는 게 가능한 일이라고?
여보세요?
지금 어디야?
어?
어디야?
어디냐고?
어.
편의점 들려가지고 자 야식거리 좀 사게.
좋아, 일단 편의점 가는 거 확인했고
늦었잖아. 빨리 와 이제. 어디 편의점?
CU 큰데.
빨리 들어와.
아.
급습해야겠다. 못 따라가겠어 이거.
그렇게 도착한 편의점. 계산 마치고 나올 때 급습하려고 옆 건물에 숨었는데 한참을 기다려도 안 나와 다시 가보니 앉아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네.
뭐 먹고 있어?
대충 몇 분쯤이라.
8. 아빠, 엄마. 도망쳐야 될 것 같은데?
뭐 어디로 도망치게.
아니 어떻게 알고 온 거야?
야, 진짜 유리창 너머로 마네씨 얼굴이 보이는데 내가 귀신에 씌었나 생각이 들더라니까요.
엄마 나
와.
아, 개천부터 따라왔거든?
봤어 우리?
아니 개천부터면 그냥 처음부터 따라온 거잖아요.
마이크 빼고 있었는데.
찍긴 찍었어?
조금 찍었는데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중간에 안 했거든.
어. 아, 제가 찍었습니다.
아니 예.
아이스크림 좀 먼저 일단 하나 따주시겠어요? 너무 더워요 지금.
예, 고생 좀 하셨는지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으시네요.
아니 내가 그래서 운동하면서 계속 저쪽을 봤거든. 여기저기 봤거든. 그냥 의심만 하고 있었거든. 근데 니한테 전화가 오는 거야. 어디야? 언제 와? 좀 화난 느낌?
늦게 들어와서 화난 건가 싶었는데 그냥 우리를 놓쳐서 화난 거였네요.
우리한테 정보를 얻은 거야?
맞아. <laughs> 뭐야? 근데 여기 웬걸? 앉아서 먹고 있는 거야. <laughs> 뭐라고 한 거야?
엄마다. 숨어야겠다. 이러는 거야.
<laughs> 그런 거야?
<laughs> 라부부 얼굴 돌아감.
뭐요? <laughs> 아, 아빠 얼굴 돌아감.
<laughs>
이렇게 촬영이 마무리되나 싶었는데
우리 지금 좀 땀나고 찜질방 갔다 올래?
찜질방? 갑자기요?
나 좋아!
너무 늦었지.
아 제발!
조금만 뭐 씻는 겸 해가지고 조금만 갔다 오면 되지 않을까?
원한다! 원한다! 원한다!
요즘 24시간 찜질방이 없어. 예, 있더라고요.
다들 안 피곤하신가요?
피곤합니다.
안 피곤해.
엄청 피곤하네요. 배고픈데 매점 할라나?
그러게, 그런 건 안 물어봐.
카운터에 여쭤보니 여기서 사가면 된다고 하셔서 컵라면과 달걀 찜질방 정식으로다가 야무지게 사서 들어왔습니다만 자는 시간이라 그런지 안쪽은 너무 조용해서 입구 쪽에 쪼그려 앉아 먹기로 했습니다.
청량해 보이냐? 너 원했던 그림이 이거 맞아?
짠.
이 그림은 누구나 다 원하는 그림이긴 하겠네요. 야, 목욕함 조져주고 먹는 찜질방 컵라면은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?
이게 또 여기 와서 먹는 맛이 있어요.
그러게 말이야. 다르네.
누가 보면 서로 양보하려는 줄 알겠어요.
처음 여기 입장했을 때 카운터에 계신 사장님이 좀 당황하신 것 같았어. 가족으로 보이는데 애까지 가방을 들고 혹시 집 나왔나?
<laughs>
다시 생각해보니 오해를 부를 만한 행색이긴 했네요. 아무튼 잘 먹고 일어났습니다. 배도 부르겠다 눕기 전에 찜질방 탐방이나 한번 해보려 합니다.
오, 오 좋은데?
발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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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떡.
아, 이분들 참을성이 너무 부족하시네. 이후 바로 옆에 만화책방이 있길래 들어왔습니다.
옛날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 새벽에 목욕탕 가면은 어깨 형님들 막 와, 막 왁자지껄 막 씻고 그러잖아. 그거 생각하면서 에이 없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진짜 문신 형님들이 엄청 많은 거야.
진짜 영화에서 보던 장면이 눈앞에 펼쳐져 있더라고요.
눈도 안 마주치고 그냥 샤워하는 곳으로 간 다음에 물 틀어놨는데 내가 여기 있지. 양옆으로 이렇게 옆에 있는 형님이 갑자기 흥얼거리기 시작하는데 익숙한 운율이 골든 이러는 거야. 거기서부터 좀 안심하고 씻고 나올 수 있었어. 근데 생각보다 코골이 소리가 안 나서 놀랐어.
아, 맞네.
그치? 라고 하자마자 시작한다.
타이밍 진짜 기가 막히네요. 얼마 뒤 메조미가 뻗고 슬슬 나도 자볼까 싶었는데 예, 잡혔습니다. 어찌어찌 잘 풀고 다시 자려고 했는데 뭔가 불편해서 잠에서 깨보니 다시 잡혀있더라고요. 그래서 별수 없이 특단의 조치를 취했다고.
되게 여기저기 들락날락거리고 계시네요.
메조미가 자꾸 달라붙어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새벽부터 이곳저곳 돌아다니고 있던 참입니다.
잠 안 잤어?
옆에 있는 사람이 자고 <laughs> 자다가 자자자 자자자
달라붙은 거 떼어내니 퍼덕 일어나고 재워두니 다시 퍼더덕 일어나고 하더라고요.
살짝살짝씩 그 몽유병 나오는 것 같더라. 나도 옛날에 찜질방에서 돌아다닌 적 있거든.
알고 보니 엄마의 피를 짙게 물려받은 거였네요. 책을 읽다 보니 메조미도 일어났습니다. 잠도 깰 겸 다같이 아이스방에 들어갔는데
난 이게 뭔가 했더니 하나씩 늘어간다. <laughs> 헬스하는 아주머니들 냉장고였구나 여기가.
예, 저희가 아이스방이 아니라 냉장고에 들어온 거였네요.
미역국이랑 돈가스 이렇게 해주세요. 밥 두 개 가져오면 되네. 네.
<laughs> 알바생이신가 봐요.
해도 뜨거워, 해도 뜨거워.
와, 사장님께서 맨손으로 차곡차곡 쌓으시길래 안 뜨거운 줄 알았더니 장갑을 껴도 뜨거운데요 이거? 반찬은 셀프라 알아서 퍼가면 되는 구조인데 와, 여기 사장님 손맛이 좋으셔서 이걸로도 밥 두 공기는 그냥 먹겠더라고요. 메인으론 미역국이랑 돈가스를 시켰는데 이 둘은 딱 찜질방에서 익히 먹던 맛이었습니다.
이따 봅시다.
그래, 바이.
<laughs> 어제 자기 전에 한마디. 아, 찜질방에서 자는 거 별로네.
그랬어?
<laughs> 집에서 자고 싶다.
언제?
<laughs>
내가 언제? 아, 나 너무 아니, 찜질.
분명히 그랬었단다.
그러면은 학교로 이동해 봅시다.
아, 학교.
그렇게 메조미를 학교에 데려다주고 드디어 편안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
찜질방에서 쉬고 오는 거 아니었어?
찜질방이 더 편안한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오늘도 우리 가족은 행복합니다.